김예담과 김지민, 정은순과 이수정입니다. 곧바로 공격 시도 통 김지민의 서비스입니다. 백핸드.
어, 한다면 굉장히 콤비네이션이 좋네요.
자, 몸 밸런스. 예,
흐름도 좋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이수정의 서브였습니다. 정은순의 공격 빗나갑니다. 파주시청 이수정의 서비스입니다. 떠올랐습니다.
아,
찬스 놓치지 않는 정은순.
주고 있습니다, 지금.
예, 삼 대 일의 스코어입니다.
네.
탑스핀 네트 맞고 나갔습니다. 차가 됩니다.
와.
오, 상당한 파워가 느껴집니다.
스트로크 굉장히 자신 있게 구사하고 지금 또 성공이 되네요. 네.
그렇습니다. 하지만 리시브 되지 않았던 김지민. 정은순의 서비스 빗나갑니다. 엔드라인 뒤에 떨어지면 스코어입니다. 이 구 공격 이수정의 공. 어, 이번에도 득점.
경험이 좀 있고 어린, 어린 선수들보다는 확실히 그런 게 좀 더 좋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예. 자, 정은순이 넘긴 이 공.
라고 해서 봤더니 이 롱핀프를 사용하는 선수네요. 지금 보니까.
예, 그렇군요.
네.
두 점차 경기. 백핸드 넘어가지 않습니다. 김지민의 공격 범실.
언제나 사용해도 저는 진짜 좋다고 봐요. 네.
예.
네. 아.
자, 이수정의 공이 정은순의 서브입니다.
어.
이 공 벗어났습니다.
잘 되고 있어요.
예,
네네. 그 이제까지 맞췄던 복식조라는 게 좀 티가 나네요.
그렇습니다. 자,
오우, 진짜 허를 찌른.
자, 서비스 김지민. 김지민의 공격 성공.
아. 이 전체적인 게임의 흐름을 가져올 수 있습니다.
포항시체육회 게임 포인트.
와.
아하, 이수정이 준비를 합니다. 빠른 공이 오고 갑니다.
와우.
포인트.
충분한 것 같습니다. 와우, 나이스.
어우, 이 구째 날카로운 이제 파주시청의 서브 김지민. 김지민 공격 벗어납니다. 범실.
더 컨트롤을 해줄 필요가 있습니다.
예. 백핸드 좀 길었던 정은순.
어. 타이밍이나 이런 것들을 많이 보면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오.
들어올려봤던 이수정이었는데
그게 지금도 잘 먹혀 들어가고 있고, 네. 오우.
이수정 탑스핀 득점. 김예담 선수가 서비스를 준비합니다.
김예담의 포핸드 공격.
어우, 사용을 한다면 정말 재밌는 경기 나오겠네요. 네.
예. 아호. 이 구째 리시브를 포인트까지.
오, 빠른 타이밍으로 푸시를 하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수 선수 그거를 캐치를 했는지 리시브를 포핸드로 찔러주네요.
예.
네.
그렇습니다. 나갔습니다. 길게.
내가 이 기술을 사용한다라는 것을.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정은순 어렵게 받았지만 이, 어, 이, 예. 자, 서브를 준비하는 김지민입니다. 끝까지 받아봤습니다만.
와우! 나청은 전혀 안 밀려나고 있고 파주시청은 조금 밀려나고 있거든요. 네, 그 약.
그렇습니다. 서비스 정은순. 아하.
입니다.
예.
네. 근데 선제를 뺏기기 때문에 지금은 안 돼요. 네.
탑스핀 벗어납니다. 김예담의 공격 범서로 벌어집니다. 김예담의 서브였고요. 레시입니다. 이 구 공격 시도해봤던 이수정 정확한.
선수 다 실책으로 이어지고 있어요. 조금은 아쉽네요.
그렇습니다.
네.
한 점 차가 됐습니다.
를 보면 약간의 차이가 있어요. 예, 오히려 밀고 있는 거는 지금 포항시 체육회 선수들입니다.
예. 예. 팔 대 팔 동점입니다. 정은순의 공격 엔드라인 뒤로 빠집니다. 서비스 이수정. 자, 밀어붙여봅니다.
와우!
결국 득점까지. 다시 김지민 선수의 서브. 일 탑에 붙었습니다.
오!
멀어지면서 득점합니다.
와! 브라보!
듀스 상황 정은순의 서비스입니다. 나갔습니다. 김예담의 서비스. 김지민 넘기지 못하면서 이렇게 십이 대 십으로 두 번째 게임까지 따내고 있는 포항시체육회입니다.
아! 야, 그래도 급한 부분 껐습니다. 지금 포항시 체육회 이 대 영에서 지금 벼랑 끝에.
예.
Wherever love goes, there is also misery. It's no mystery. And you and I, we got history, yeah. Wherever love flows, there is also tragedy. When we're in too deep, and you and I, we